강해지는 비바람에 태풍이 점차 더 가까워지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제6호 태풍 카눈은 서귀포 남동쪽 해상을 지나 북상하고 있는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제주도 동쪽 해상을 통과해 내일 아침 남해안에 상륙한 뒤 우리나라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내일 새벽 대구와 경북에 태풍특보가 발효되겠고요. 태풍의 경로와 속도에 따라서 변동은 될 수 있겠지만 내일 오후 12시에서 2시 사이에 태풍이 대구, 경북에 가장 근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이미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요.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비는 내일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대구와 경북에 100에서 300mm, 울릉도 독도에는 30에서 80mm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특히 경북 동해안과 경북 서부 내륙, 영주를 중심으로는 많게는 400mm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해당 지역에는 내일까지 시간당 40에서 60mm, 그 밖에 대구와 경북에는 시간당 30mm 안팎의 강한 비가 쏟아지겠고요. 대구와 경북 남부는 내일 오전까지, 북부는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이번 태풍은 많은 비뿐만 아니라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사이 대구와 경북 내륙, 울릉도 독도에는 순간풍속이 초속 25에서 35m, 경북 동해안에는 초속 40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겠는데요. 초속 40m의 바람은 기차가 탈선할 수 있는 매우 강한 바람입니다. 주변 시설물 점검 등 강풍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태풍의 영향을 받겠고요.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가 25도, 안동이 24도, 영양, 영덕도 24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27도가 되겠고요. 예천이 26도, 포항은 29도가 예상됩니다. 태풍이 가까워지면서 해상의 바람이 점점 더 거세지겠고요. 물결도 3에서 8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한 높은 파고가 더해짐에 따라서 높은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고요. 만조 시간대에는 특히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은 내일 늦은 오후부터 태풍의 영향권에서 차차 벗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